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성공 파트너 부성부동산티비 부동산 브릿지맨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가정에 항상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함안 연꽃 테마파크 공원에서 오 분 거리 가야읍 묘사리에 위치한 건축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축 함안 전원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소재지는 경남 함안군 가야읍 묘사리, 면적은 대지면적 이백 평, 건축면적은 이십삼 점 사 평으로 이십이 년 유월 팔일 사용 승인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일 층 단독주택입니다. 난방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형태, 주방은 전기 인버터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 정화조는 독립정화조, 방향은 주 출입구 기준으로 북서향으로 큰 방 일 실과 작은 방 일 실, 거실 그리고 욕실로 구성된 잘 배치된 자연 속의 아름다운 단독주택입니다. 매도가는 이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입구 현관 전면에는 별도의 투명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또한 거실에서 바로 뒷마당으로 출입이 가능하도록 배치되어 있어 공간 구조가 잘 배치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현재 바로 옆 대지에는 한 가구가 추가로 신축 중에 있습니다. 또한 두 가구는 이미 입주해서 전원생활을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은 가야읍에 가까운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전원생활과 도심생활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축 전원주택에 대하여 더 세부적인 내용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아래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항상 최선을 다하여 고객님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투자의 성공 파트너 부동산 브릿지맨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